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들의 죄를 위해서 죽으신 것이 아니라 자기 백성들을 위해서 죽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장 21절에서는 예수님의 이름의 뜻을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로마서 10장 13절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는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서 누구든지는 아무든지라는 말이 아니고 이 지구상에 존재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전부 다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은 에베소서 1장 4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신 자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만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을 수 있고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되어 천국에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로마서 10장 13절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기록한 말씀입니다. 성경은 그 말씀 하나만을 가지고 해석해서는 안 되는 것이며 그 말씀이 기록된 전후 문맥을 살펴보아야만 합니다. 그리고 특히나 그 말씀을 기록한 저자의 의도를 잘 관찰해 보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로마서 10장에서 앞장인 9장 21절에 토기장이에 관한 말씀을 기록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서 토기장이는 우리를 흙으로 빚으신 창조주 하나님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와 같이 똑같은 흙으로 귀 쓸 그릇과 천이 쓸 그릇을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단순히 귀 쓰느냐 천이 쓰느냐가 아니라 귀히 쓸 그릇인 택함받은 사람들은 천국에 가는 것이고 천이 쓸 그릇인 택함받지 못한 사람들은 지옥에 간다는 말씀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때부터 선택자와 그렇지 못한 자가 있다라는 중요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음을 통해서 구원을 받는 것인데 그 믿음을 가리켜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물이란 모두 다 받는 것이 아닙니다. 모두 다 받는 것은 선물이 아니라 기념품입니다. 그러므로 분명히 성경에서 믿음을 기념품이 아니라 선물이라고 말씀했기 때문에 모두 다 받을 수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